네, 오늘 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오늘 오월 일일 날 근로자의 날인데 감사스마일은 근로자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저도 한번 쉬었습니다. 어, 쉬는 날 어디를 올까 한번 생각을 하다가 어, 마장호수의 출렁다리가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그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어, 너무 오늘 차들이 많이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가던 길을 백해서 다시 보광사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제 보광사, 어제 그 석가탄신일이었는데 석가탄신일 행사가 없는 관계로 오늘 보광사에 오게 됐는데 이 전나무들이 많이 있는 전나무 쉼터에 제가 와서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 드려 봅니다. 어, 보광사에 와서 전나무 쉼터 있다는 거를 몰랐습니다. 오늘 오늘에서 알게 됐는데 다음번에 혹시라도 어, 이쪽 보광사를 오실 계획이 있으시면 어, 대웅전 뒤편에 이 도솔암 올라가는 쪽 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전나무들이 빽빽히, 아, 정말 하늘을 찌를 듯한 이런 빽빽하게 있는 모습이 정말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다음번에 보광사 오시게 되면 꼭 이 도솔암 올라가는 길 전나무 쉼터 꼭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휴일 잘 보내십시오.